여기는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양동큰대문집. 외딴 곳에 위치하고 있어 차 없이는 못 올 것 같다. 오래된 가옥을 개조했는데 굉장히 올드하다.
어디고? 아, 여기로 들어가.
좌식과 테이블이 혼합되어 있었다. 담금주가 아주 많았는데 파는 것은 아닌 것 같다.
어, 여기 앉을까?
점심으로 가볍게 김치찌개를 시켰다. 단촐한 밑반찬이다. 모두 직접 만들게 생겼다. 폭삭은 김치인데 이 김치가 찌개의 원료로 추정된다. 김치찌개가 나왔다. 비주얼이 맛나 보인다.
그래? 어?
돼지고기는 엄청 많았다. 국물은 깊이가 깊어 집에서 엄마가 끓여주는 김치찌개 같았다. 적당히 맵고 짜고 밥 한 공기 순삭이다. 다만 아쉬운 점도 있었다. 김치찌개 자체가 짠데 밑반찬들도 모두 김치 아니면 장아찌류로 짠 음식들이라 쉴 타이밍이 없었다. 밑반찬에서 안 짠 반찬들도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. 서울에서 양동까지는 좀 먼 거리인데 이거 먹으러 갈 필요는 없고 근처 들릴 일 있으면 가보면 좋을 것 같다. 나도 양동에 여행 왔다가 들른 곳이다. 잘 먹었습니다.